무지개 운수의 천재 해커이자 황금 막내 고은 역의 표예진님 나와주시겠습니다. 네, 표예진 배우님이 나와주실게요. 자, 과연 어떤 모습으로 또 등장을 해주시지? 이번엔 반대쪽에서 또 등장을 해주시겠습니다. 무지개 운수의 천재 해커이자 황금 막내 고은 역의 표예진 배우님입니다. 어서 오세요. 오늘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자, 먼저 앞에서 가져보겠습니다. 가운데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포즈가 너무 멋지십니다. 한 분 한 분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한번 부탁드리고요. 네, 하트도 한번 날려주실 수 있을까요? 아유, 네, 또 아름다운 하트로 기자님들에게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한 번 더 이쪽으로 오셔서 포토타임 다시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우리 팬분들도 많이 와주셨네요. 자, 왼쪽도 오른쪽도 가운데도 골고루 시선 바라봐 주시면 C3 화이팅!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 화이팅! 자, 가운데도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마지막 오른쪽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표예진 배우님 감사합니다. 네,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조심히 네, 퇴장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첫 번째 네, 자동차 인사를.